챗GPT 나도 이것 좀 해봐야겠어.
요즘 챗GPT 정말 유명합니다. 매일매일 뉴스에서도 인터넷에서도 눈만 뜨면 챗GPT 얘기만 합니다. 인공지능 AI의 놀라움 때문에 챗GPT 관련주에 대해서도 또 이 챗GPT를 이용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연일 보도와 미디어가 출렁대고 있는데요. 이 챗GPT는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챗GPT의 무료와 유료의 차이에 대하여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챗GPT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아는 것이 먼저겠지요. 간단히 말하자면 오픈 AI입니다. 인공지능 연구재단인 오픈AI가 2022년 12월 1일 공개했던 인공지능 기반 챗봇으로 두 달 만에 이미 가입자가 1억인 AI가 챗GPT입니다. AI 언어 모델인 GPT-3을 발전시켜서 이 언어 모델인 GPT-3로 언어를 학습시킨 뒤에 인간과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챗을 프로그램명에 붙인 이유만 봐도 인간의 질문 대한 답을 내놓는다는 기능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메일, 에세이, 각종 컴퓨터용 코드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물어봤는데 적절한 코딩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특정 키워드나 조건, 예를 들면 로맨스 2500자와 같이 어떤 기준을 충족하는 문학작품을 쓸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해봤습니다만 만족할 만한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복잡한 코딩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해서 구글에서만 늘 검색하던 코드를 여기서 간편하게 답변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직접 해보니 코딩 초보인 제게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챗GPT 관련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막강한 이유는 MS가 오픈AI에 막대한 기술 투자를 단행함을 발표하고 상용화 시 독점권을 보유하기 때문입니다. 챗GPT는 일단 가입을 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챗GPT 바로가기 검색어로 챗GPT 홈페이지를 치시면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가입을 먼저 완료해주세요. 가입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빨간 상자 안에 원하는 질문이나 요구사항은 넣어주시면 됩니다. 팁을 드리자면 질문은 구체적일수록 적합한 논리적인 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무료 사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럼 유료일 경우에는 뭐가 얼마나 달라질까요? 챗GPT의 유료 사용은 월 20달러로 원화로 25,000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래와 같이 가입을 따로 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25,000원 정도를 매달 내면서 이 서비스를 사용한다면 서비스의 질이 만족스러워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서비스의 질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업그레이드를 할 경우 어떤 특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1. Available even when demand is high 어려운 질문 및 요구 내용도 사용 가능. 2. Faster response speed 답변의 신속함. 3. Priority access to new features 새로운 정보에 대한 최우선 접속. 이런 특혜가 유료화로 나와 있다면 무료로 사용할 경우 아무래도 이 부분이 충족되기 어렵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특히 접속 부분에서 요즘 챗GPT가 워낙 대세이다 보니 접속이 안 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유료 계정이라면 접속이 훨씬 용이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월 20달러를 지불한다면 사용자의 기대는 더 커지고 거기에 따른 서비스의 질은 효과적이어야만 하고 정보 역시 기대 이상으로 자세하고 정확하고 논리적이어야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유료 모델에 대한 지속적인 서비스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챗GPT를 사용해보니 무료이던 유료이던 여러가지 서비스 특징이나 개선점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 공통적인 서비스 특징이나 개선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후 유료 개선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챗GPT의 서비스 특징과 개선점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챗GPT를 여러모로 사용해본 결과 사실에 대한 정보를 나열해서 받을 수는 있지만 그 외에 대한 정보는 받기에 무리가 있습니다. 챗GPT로 하루에 10개씩 블로그를 업로드한다는 정보가 하도 많길래 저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하지만 의견이나 예측에 대한 서비스가 없었고 그걸 그대로 블로그에 올린다면 많은 글을 올릴 수는 있겠지만 글의 질이 확연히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1. 먼저 챗GPT는 의견이나 예측에 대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2023년 증시는 어떨 것 같아? 이런 질문에는 답을 못합니다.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한 후 자신의 의견을 바탕으로 결론에 도달해야 하는데 AI는 사실을 기반으로 한 정보에 대해서만 답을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바꿔서 2023년 증시에 파월의 1월 발언은 어떤 영향을 끼칠 것 같아? 이런 구체적인 질문에는 답변이 가능할까요? 역시 아닙니다. 예측이나 의견에 대한 답변은 아직 챗GPT가 허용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기반으로 작성하는 과제물이나 리포트는 어떨까요? 이 부분은 요즘 한참 뜨거운 감자인데요. 특히 대학 과제 리포트를 챗GPT로 작성하는 것이 문제시되어 AI로 작성한 과제물을 인지하는 또 다른 AI가 나왔다는 소식까지 있습니다. 만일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해야 하는 리포트라면 챗GPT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좀 더 가치 있고 높은 성적을 받길 원한다면 챗GPT의 구체적인 질문을 계속해야 하고 이것을 하나의 도구 정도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주 자세한 내용을 다뤄야 하는 리포트라면 오히려 위키 관련 백과사전 검색이 더 나은 것 같고 여전히 자신의 의견이나 구체적인 내용을 넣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AI는 빠르게 발전하여 매년 그 생태계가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3. 모든 데이터가 2021년 기준이고 2022년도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정보의 문제점은 2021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실시간으로 터지는 사건 사고 및 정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예가 튀르키예 대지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3년 튀르키예 대지진에 대해 물어보면 미래의 일이라 예측할 수 없다는 답변이 나옵니다. 4. 답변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한글 질문보다는 영어 질문이 좋습니다. 물론 기다릴 수 있다면 한글 질문도 상관은 없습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구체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글 질문에는 답변이 다소 늦습니다.
영어가 가능하신 분들은 영어 질문이 시간을 줄이는데 좋습니다. 답변이 거의 즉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한글 질문에 대한 답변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엔 영어 질문에 비해 5배 정도 느렸다면 오늘은 2배에서 3배 정도 느리군요. 계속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유료 서비스에는 어떤 개선점이 필요할까요? 1. 왜 유료 서비스가 생겼을까요? 일단 유료 서비스를 출시한 이유는 출시 2개월 만에 1억 명의 유저가 가입을 한 만큼 어마어마한 운영비가 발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료 사용자는 문제가 없지만 유료 사용자의 경우 오픈 AI는 신규 기능을 유료 버전에서 우선 제공하는 등 앞으로 버전별 차별화해야만 합니다. 이 유료 서비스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올해 안에 최신 데이터 업데이트를 통해서 답변의 품질 개선과 GPT-4 업그레이드의 기술로 유료 버전에 어떻게 접목 구현되는지가 유저의 이탈을 막는 관건으로 보입니다. 챗GPT 무료 버전은 저처럼 호기심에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유료 버전은 품질과 안정성 등이 확실하지 않다면 결국 이용자 이탈로 이어질 것입니다. 3. 유료 서비스의 장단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무료 버전보다 응답 속도가 빠르고 답변 내용이 무료보다 한층 좋습니다. 최신 정보 반영과 새로운 기능 제공은 유료 서비스가 해결해야 하는 숙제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무료 버전의 경우 접속자가 몰렸을 때 접속이 어려운데 유료 서비스는 접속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유료 버전은 응답 속도가 더 빠르지만 역시 영어 질문의 답변이 한글 질문에 비해 답변이 2에서 3배 정도 빠릅니다. 즉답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는 특히 유료 서비스의 응답 속도가 더 빨랐고 답변 수준도 더 구체적이었습니다. 사실에 관한 답변은 아주 명쾌합니다. 답변의 흐름과 문맥 역시 아주 잘 작성되어 있습니다. 의견이나 예측이 아니라면 아주 잘 작성된 그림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4. 최신 정보의 부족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챗GPT의 가장 큰 문제는 최신 정보의 부족입니다. 보시다시피 튀르키예 대지진을 치면 작년에 지진이 나오고 2023년 튀르키예 대지진을 치면 미래 예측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뜹니다. 그러므로 최신 정보의 업데이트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들이고 검색하는 유저들에겐 매우 중요하므로 이 부분의 서비스는 반드시 개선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어찌되었건 AI는 짧은 시간 내에 고도로 성장될 것입니다. 애플이 쏘아올린 휴대폰이란 공이 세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픈AI가 쏘아올린 챗GPT라는 공 역시 고도성장을 하면서 세상을 바꿔 놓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향후 10년간의 변화가 휴대폰과 같은 혁신적인 변화가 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